카시오 흑새치 MDV 106이라고 하는 모델인데, 이게 보통 사람들한테 한 오메가, 튜더 그런 정도인데, 저한테는 그냥 그게 저한테 흑새치가 그러한 정도의 위치다. 살 이유는 없는데 갑자기 이거를 보니까 사고 싶더라. 그 기즈모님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유튜브에 그분이 영상 올린 거 보니까 그냥 처음엔 지나쳤는데 생각이 나더라고. 아, 저거 나 하나 사고 싶다. 근데 사고 나서 아쉬운 점은 저렴해서 아쉬운 것 같아요. 만약에 이게 한 막 100만원 주고 샀으면은 뭔가 더 좋았을 것 같은데, 물론 그 정도 값어치는 당연히 없는 시계지만 그냥 쿼츠 시계고, 뭐 사실 뭐 쿼츠가 뭔지 기계식이 뭔지 잘 몰라요. 모르는데 보니까 마음에 들더라고요. 다이버 시계라고 뭐 이런 디자인을 가진 롤렉스가 특히 이게 어디가 시초라고 했었는데 기억이 잘 안 나네. 하여튼 뭐 날짜도 보이고 시계는 뭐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시간으로서 시간이 문제 없는, 전체적인 마감이나 이런 게 뭐 또 그렇게 고급스럽진 않기 때문에 당연히 이거를 저는 할인을 못 받고 85,000원 주고 샀기 때문에 그 정도면 뭐. 근데 어떤 진짜 완벽하게 가성비를 따지시는 분은 그러더라고. 23,000원짜리 시계보다 별로다. 이거는 가성비로 알려진 게 잘못됐다. 그런 글을 제가 봤었는데 뭔 말인지 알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, 여튼 돈도 없는데 이 흑새치를 사고 나니까 시계에 대한 관심이 좀 생겨. 근데 관심이 생겨봤자야 돈이 없어. 이거 산 것도 미친 거야, 내 입장에서. 근데 옛날부터 제가 이렇게 시계를 좋아했었거든요. 특히 이게 초침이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소리가 나는 것들이 있어요. 특히 옛날 시계죠. 그게 막 무슨 장롱 마냥 생겨가지고 아래 초침이 이렇게 계속 움직이고 막 소리 크게 들리는. 근데 그게 마음에 들었어. 난, 아, 나중에 내가 돈 벌면은 집에다가 그런 거 놔두고 싶다 그랬는데 돈이 없어서 못 사죠, 지금도. 그래서 어떻게 보면 대신에 카시오를 산 건데 마음에 들면서도 참 아쉽다.